안녕하십니까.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. 오늘이 이천십칠 년 유월 삼 일 토요일입니다. 제가 노래 도전 오백 곡을 향해서 도전하고 있는데 오늘 토요일인데 아, 여덟 곡에 도전하고 싶고 내일 모레까지 해서 열세 곡에 도전해 볼까 하는데 잘 될까 모르겠습니다. 지금 사백칠십팔 번째, 사백팔십 번째 노래입니다. 이 노래를 부르면 이십 곡이 남는데 아, 명국환 선생님의 백마야 울지 말라 이 노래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백마는 가자 울고 날은 저문데 거칠은 타관길에 주막은 멀다. 옥수수 익어가는 가을 벌판에 또다시 고향 생각 없겠는구나. 백마야 백마야 울지를 마라. 고향을 등에 두고 흘러가기는 내 신세 내 신세가 다를 게 없다. 끝없는 지평선을 고향이거니 인생을 새 희망에 바라며 살자. 백마야 백마야 울지를 마라. 네, 이렇게 불렀는데 많이 좀 어색한 것 같습니다. 이 예, 백마야 울지 마라 명국환 선생님 노래를 불러보는데 옛날에 안 들었고 잘 몰랐던 노래 탓인 것 같아가지고 참 음 익히기가 어렵고 노래 자체가 상당히 어렵고 이 명국환 선생님 너무 노래 잘 부르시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